안녕하세요. 임브레이스교회 김지영 사모입니다. 이번 복음적 자녀 양육의 주제는 자녀와 부모 안에 있는 어리석음을 살펴보고 어떻게 그 어리석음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어리석음에 대해 생각해 볼 때 자녀들의 어리석은 행동과 모습을 떠올리게 됩니다. 실제로 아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자기중심적이며 고집이 세고 말썽을 잘 피우고 대부분의 아이들이 부모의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형제 자매들끼리 자주 다투기도 하고 욕심 부리는 아이들은 물론 어리기 때문에 미성숙함이 있기도 하지만 본성적으로 인간은 모두 어리석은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부모의 권위를 부인하거나 도전하게 됩니다. 잠언 십오 장 오 절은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아버지의 훈계를 업신여기지만 명철한 사람은 아버지의 책망을 간직한다. 이처럼 부모의 지혜와 도움의 손길을 뿌리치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자녀의 어리석음입니다. 폴트립은 자녀의 마음속에 있는 어리석음이 현재 자녀 양육에서 마주하고 있는 가장 큰 위험이라고 말하는데요. 자신이 부모보다 옳다고 여기며 모든 것을 제멋대로 하려 들고 영원한 것이 아닌 눈앞에 보이는 일시적인 것에 마음을 품는 어리석음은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살아가려는 경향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시편 오십삼 편 일 절과 이 절은 어리석은 사람은 마음속으로 하나님이 없다 하는구나. 그들은 한결같이 썩어서 더러우니 바른 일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사람을 굽어보시면서 지혜로운 사람이 있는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는지를 살펴보신다. 책 속에 나온 예화 중에 중세시대에 많이 생긴 수도원은 세상의 악의 영향을 받지 않기 위해서 세상과 차단된 채 살아가면 죄에서 자유할 줄 알았는데 여전히 마음속에 존재하는 죄가 수도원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대로 존재해서 세상의 밖이나 수도원이 결국은 똑같았다는 내용을 보면서 자녀 양육 또한 많은 크리스천 부모들이 세상의 나쁜 영향으로부터 자녀들을 지키기 위해 문화나 미디어로부터 보호하려고 합니다.
저도 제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또 지금까지 세상의 죄와 유혹으로부터 보호해주고 싶어서 유튜브나 게임 등을 되도록이면 보여주지 않으려고 힘겹게 싸우고 있는데요. 어쩔 수 없이 일찍부터 미디어에 노출되는 우리 자녀 세대는 코로나로 인해 집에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받는 것이 합법적이게 되고 소셜 네트워킹이 일반화되어 가면서 많은 정보와 활동을 미디어를 통해 할 수밖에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점점 더 성적으로 타락하고 험난하게 변화되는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미디어를 통해 폭력적이고 자극적인 컨텐츠에 노출되는 우리 자녀들의 영혼을 보호하는 일이 정말 시급하게 느껴집니다. 앞으로 우리 자녀들이 마주할 세상을 보면 탄식과 근심뿐인 요즘인 것 같습니다. 또 아이들이 퍼블릭 스쿨에 다니다 보면 동성애 이슈를 피부로 접하게 되고 호주의 다문화 사회 속에서 다양한 문화를 접하며 존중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종교 행사를 경험하고 meditation에 참여해야 하며 어셈블리 때 세상의 팝 음악을 통해서 세상적인 가치관과 문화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안전하고 좋은 환경에 있을지라도 그 마음속에 있는 어리석음과 부패한 본성이 사라지지 않는 한 죄의 유혹은 끊임없이 우리 자녀들을 사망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 올가맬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모가 가진 어리석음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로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양육할 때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집중하고 고치려고 합니다. 거슬리는 아이의 행동이 부모를 자극하기 때문에 주로 행동 교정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하지만 복음적인 자녀 양육은 그 행동을 일으키는 진짜 원인, 마음을 다루는 방법입니다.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신 것도 그들이 입술로는 하나님을 믿지만 마음으론 그렇지 않았기에 그들의 위선적인 믿음과 겉으로 보여지는 걸 중요하게 여기던 그들을 꾸짖으셨습니다. 마음을 다루지 않은 변화는 오래 가지 못함에도 저희 부모들은 마음보다는 규칙과 처벌, 통제와 협박, 보상의 방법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바로 부모의 어리석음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기보다는 나의 힘으로 자녀를 통제하려 들고 하나님의 지혜와 도움을 구하기보다는 세상의 방법과 지혜에 귀를 기울이는 모습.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고 명령한 대로 살아가는 것보다 내가 경험하고 나의 편리에 의한 합리적이라 여기는 방식대로 세상과 타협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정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며칠 전에 열방이와 에덴이가 싸우기 시작했어요. 에덴이가 달려와 울면서 엄마인 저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물건을 오빠가 물어보지도 않고 마음대로 가져갔다가 망가뜨린 것이 너무 속상하고 분하다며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열방이가 달려와 억울해하며 에덴이는 sharing을 안 하는 나쁜 아이라고 말합니다. 평소에 자신이 얼마나 많은 것들을 동생에게 양보하고 있는데 에덴이가 그걸 고마워하지 않는다며 오히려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부모인 저는 어떻게 이 상황과 이 둘의 마음을 다뤄야 할까 정말 고민이 되더라고요. 순간적으로 아수라장이 된 이 상황에 제 내면의 목소리는 둘 다 호되게 야단을 치고 벌을 세우며 이 상황을 최대한 빨리 종료하고 다시 조용해지기 원하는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화를 내고 싶은 내면의 유혹을 가까스로 누른 후 생각난 또 다른 해결책은 이 책은 누구 거야? 라고 질문하는 방식으로 누가 옳고 누가 잘못한지에 대한 정당성에 대해 다루는 것을 고민했습니다. 에덴이 물건을 오빠가 물어보지도 않고 마음대로 쓰다가 망가뜨려서 이 지경을 만든 것이 되므로 일 차적 원인을 제공한 열방이를 야단치며 마무리하려던 것을 돌이켜 순간적으로 주님의 지혜를 구했습니다. 결국 자기 것을 나누고 싶지 않은 에덴이의 이기적인 마음, 또 동생 거는 마음대로 써도 상관없다고 여기는 열방이의 이기적인 마음. 이 두 아이가 가진 이기적인 마음을 설명해주고 너희가 왜 이기적일 수밖에 없는 존재인지를 가르쳐주고 그 삐뚤어진 마음을 위해 십자가가 필요하다는 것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알려주고 서로에게 그리고 하나님께 잘못을 고백할 수 있도록 돕는 복음적인 양육이 이뤄졌습니다. 이 방법은 빠른 변화를 기대하기 어렵고 순간적으로 부모의 감정이나 판단이 치우쳐질 수 있기 때문에 매번 양육과 훈계에 적용하기에는 저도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부모인 우리가 먼저 배워야 하고 하나님께 매 순간 도움을 구하는 것이 복음적인 자녀 양육에 너무나 필요한 지혜인 것 같습니다.
협박과 컨트롤, 죄책감과 보상을 통한 방법으로 아이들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미 부모인 우리가 더 잘 알고 있으며 지난 강의에서도 여러 차례 다뤘던 내용입니다. 현재 자녀들과 겪고 있는 양육의 문제들이 결국 마음, 내면의 문제라는 걸 끊임없이 인식하시고 그 마음이 행동을 지배하는 것임을 기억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마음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바로 생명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 마음 안에는 반항심과 분노, 마음대로 하고 싶은 욕구가 아이들의 언어와 행동을 지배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마음이 우리의 삶을 움직이고 나타내는 근본적인 센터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을 살펴보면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 바로 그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나쁜 생각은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데 곧 음행과 도둑질과 살인과 탐욕, 시기와 교만과 어리석음이다. 이런 악한 것들이 우리 마음 자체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 새로운 마음과 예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어리석음은 공부를 잘 하지 못하거나 미련하여 남들보다 떨어지고 성공하지 못한 삶이라면 성경적인 어리석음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 하나님의 권위와 지혜, 능력과 은혜가 내 삶에 필요 없다고 여기며 나의 행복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바로 어리석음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어리석음으로부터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요? 네 가지 방법을 정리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신에게 몰두해 있는 셀프 포커스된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알려주는 겁니다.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끊임없이 이야기하며 자연에서 하나님을 함께 느끼며 그 글로리 모먼트를 매일 capturing하여 아이들에게 들려줄 수 있는 부모가 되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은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아낌없이 주시고 나무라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리하면 받을 것입니다. 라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혜의 근원으로 창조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진리에 따르고 의존하는 존재입니다. 세상의 그 어떠한 믿을 만한 지식보다 완전하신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어리석음을 바꿀 수 있도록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어리석음으로부터 벗어나는 방법은 구원의 스토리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 반복하여 들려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값없이 주신 사랑, 한없는 은혜, 예수님의 희생과 구원을 이야기할 때 우리 아이들의 마음에 얽힌 거짓과 미련함이 벗겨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웰컴, 환영하는 겁니다. 아이들이 자신의 어리석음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말해주는 것. 또 부모들도 아이들이 누이치고 잘못을 구할 때 언제든지 용납하고 받아주는 자비를 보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사실 많이 애쓰지만 부모인 우리에게도 어리석은 모습이 있습니다. 물론 저도 많이 있습니다. 부족함과 연약함 때문에 아이들에게 상처를 주고 때론 어른답지 못한 부끄러운 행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리고 서툰 자녀들에게 감정대로 대하고 다정하게 가르쳐줘야 할 순간에 소리를 지르고 사소한 것들에 날카롭고 예민하게 반응했던 모습, 감정을 이입하지 말아야 할 상황에 감정을 쏟아내고 시간을 두고 바꿔야 하는 문제 앞에서 당장 해결하려던 성급함. 저는, 우리는 지금껏 자녀들을 키우면서 참 많은 실수를 범했습니다. 부모들이 화가 나는 대부분의 이유는 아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부모인 내가 만들어 놓은 규칙을 어겼기 때문에, 또 나의 시간이 방해받았다고 느끼기 때문에 화가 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마십시오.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으십시오. 하나님의 방법은 어리석은 자가 어리석은 자를 돕도록 허락하셨습니다. 먼저 부모인 나의 어리석음을 하나님께 고백하길 원합니다. 잘 변하지 않고 내 중심적인 모습을 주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부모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부모와 자녀에게 있는 어리석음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진 어리석음은 무엇이 있나요? 또 나의 자녀가 가진 어리석음은 무엇이 있나요? 기도하고 오늘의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용서와 은혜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자꾸만 율법적으로 아이들을 다루고 표면적인 행동만 다루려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어리석음임을 고백합니다. 아이들의 내면을 볼 수 있고 예수님께 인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녀 양육의 은혜의 적용이 흘러가기 기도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가 먼저 예수님을 만나고 매 순간 의지하며 하나님이 주신 힘과 능력으로 자녀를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어리석음을 지혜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하기를 저희 임브레이스 교회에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